안녕하세요, 로반TV 시청자 여러분, 부동산 경매하는 남자 로반카이저입니다. 오늘은 자 제가 토지 플러스 주택을 관련된 걸로 물건을 괜찮은 걸 들고 나왔어요. 신도시 요즘은 어떻게 하냐면 다가구나 이런 걸 못 줘요. 그러니까 일반 주거지역이라 해가지고 전원주택 관련된 주택만 질 수 있게끔 토지가 나오는데, 아파트 가격이 오억, 육억을 이렇게 넘어가다 보면 그 토지 가격이 싹 올라가요. 그럼 이제 아파트가 거의 십억대 되면 토지도 그 가격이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파트 투자만 하다 보면은 그 옆에 바로 있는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는 사람들이 생각 안 한단 말입니다. 자, 근데 신도시에 그 물건이 경매가 나온 거예요. 저 역시도 욕심이 좀 나는데 어떤 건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공이일 타경의 일공사육일공의 세종시입니다. 신도시죠. 보은동에 주택이라고 그래가지고 건물을 짓고 땅이 칠십칠 평이에요. 아주 좋죠? 별표 두 개 정도 좋은 땅입니다. 이게 현재 구억 오천사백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서 입찰을 해야 되는지 유찰을 해야 되는지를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집은 이렇게 생겼어요. 전원주택입니다. 자, 이거 역시 문제가 뭐냐면 취득세가 주택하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아파트하고 같아요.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까지 가는데, 자, 이게 과세가 되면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까지 갑니다. 자, 요거를 염두에 두셔야 돼요. 자, 권리 분석부터 해보고 이 물건에 문제가 없는지 볼게요. 현재 말소기준권리는 요거입니다. 자, 토지도 봤더니 집합건물이 아니라서 등기가 두 개 있는 겁니다. 토지 등기, 건물 등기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얘보다 앞에 있으면 인수고, 얘보다 뒤에 있으면 말소라고 그랬어요. 자, 여기 있는 거는 다 전부 말소 되는 거고, 여기도 전부 말소가 되는 겁니다. 등기부상에 선순위가 없기 때문에 인수사항이 없어요. 그러면서 입찰해도 되는 물건입니다. 임차인도 없어요. 그리고 소유자 겸 채무자가 있으니까 인도명령 대상이 돼서 인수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입찰해도 되는 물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 물건의 전자지속도를 보고서 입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전부 아파트예요. 여기 지금 현재 육억 정도 합니다. 또 팔억 정도 가까이 해요. 자, 이렇게 할 때 여기 있는 이 택지들이 사람들이 안 봐요. 그래서 구멍구멍 나 있는 빈대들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이렇게 가보시면. 자, 근데 요게 나도 모르게 아파트 값이 상승하면 택지도 형성이 돼 있어요. 세종시는 아파트 옆에 전원주택만 질 수 있게끔 해놨어요. 건축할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이 층 이상은 못 집니다. 저희 물건이 여기 있는 건데, 자, 고등학교 여기 있고요, 초등학교 있고요. 이렇게 걸어서 가면 되겠죠. 상가들은 웬만하면 이런 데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이런 데도 이렇게 상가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곳들은 전부 전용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주택이 돼야 되는 겁니다. 보통 전원주택단지를 가다 보면 기반시설이 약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신도시의 안에 아파트 옆에 있는 택지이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전원주택이라서 기반시설이 아파트하고 똑같습니다. 다만 이제 걷는 게 좀 더 많은 건데, 도시가스, 인터넷 들어가갖고 뭐 엘피지를 쓴다든가 뭐 이런 거 없이 전부 다 아파트랑 똑같은 시설과 있는 걸로 쓰시면 돼요. 나머지는 내가 집을 어떻게 디자인했고 어떻게 건축을 하고 어떻게 도면을 뽑고 해서 쓰는지가 중요한 거지, 아파트하고 주거용에서는 달라질 게 없습니다. 생긴 게 어떻게 생겼는지 사진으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지금 한 채인 거예요. 요게 건물, 즉 전원주택이 나온 겁니다. 자, 근데 여기에 주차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지하 주차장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다가 뭐 뭘 씌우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여기 밭도 있고요, 정원이 있고 해서 이렇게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 층 주택이네요. 측면을 또 한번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데크까지 있으니까 텐트 쳐도 되지 않을까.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가끔은 여기다가 이렇게 이용해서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전원주택인 겁니다. 남서향을 보고 있는 물건이지 않나 싶어요. 보통 토지와 건물이 같이 나온 주택은 건물 갈 가치보다 토지의 가치를 많이 봐요. 왜냐면 비율이 토지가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택지 가격을 보고 이 물건에 관련된 전주택의 시세가 얼마인지를 우리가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시세 파악은 네이버 시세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이버로 한번 시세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이 물건 먼저 보면 대지예요. 건물을 제외한 토지만 나온 거예요. 그 매매대가 얼마냐, 현재 칠억 사천이백, 평당 칠백만 원이었던 거예요. 저 안에 백 평이 천만 원까지도 나왔어요. 이 대지가 십억이에요. 평당 천만 원입니다. 자, 한 번 더 이 바로 앞에 이런 데들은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평당 천만 원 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시세가 전부 대지만 십억이에요. 건물이 같이 있을 때는 얼마인지를 찾아볼게요. 물건지가 여기라고 했어요. 근처에 똑같은 전원주택이 얼마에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건축한 게 현재 십일억이 나왔어요. 십일억. 그렇다면 우리 경매 물건은 얼마인지도 같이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팔십 평이라고 하면 평당 천만 원, 약하게는 칠백만 원, 요 사이에서 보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죠. 그랬을 때는 요게 알맞은 대지 시세인 것 같습니다. 건물까지 견적을 본다 그러면 이 가격은 저렴한 거라고 제가 봐줘요. 자, 그러면 이 가격에 입찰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반드시 내가 여기다가 전세를 주거나 이럴 거 같지 않고 들어가 산다고 하는 입장이라면 괜찮을 건 가격인 것 같아요. 주택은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전원주택이 아파트 옆에 계획관리 지역이라든가 넓은 지역에 있는 전원주택을 짓다 보면은 왔다 갔다 기반시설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힘들어요. 그리고 오른다는 보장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거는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옆에서 같이 전원주택도 토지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그만큼 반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 사람들이 코로나 시기에 밀집되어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바람이 많이 통하고 환풍도 잘 되고 주위 환경이 팡 뚫려 있는 그런 데를 많이 찾다 보니까 앞으로는 이 전원주택도 인기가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동네에 밀집되어 있는 주택보다는 아파트 옆에 있는 전원주택을 질 수 있는 이 택지를 보는 것도 어, 나쁘지 않다고 봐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건이 굉장히 좋다고 좀 봅니다. 저 역시 어, 같은 대전에 살고 있어서 세종이 가까워요. 그럴 때 이 물건을 봐도 욕심이 날 정도로 아주 좋은 물건이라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자 물건을 들고 나왔던 거예요. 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자, 현재 물건에 문제가 없고 시세가 저렴하게 반영되어 있으니까 임장을 다녀와 보시고 입찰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자, 오늘 자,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돈 되는 정보가 되고 여러분들의 그 재테크에 유익한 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